자, 그러면은 눈올빼미의 개봉식이 있겠습니다. 확률적으로는 상당히 그 전보다는 높을 거예요. 아, 뭔가 좀 쎄한데? 일단은 코드를 좀 가져와서 체력, 기력. 아, 무게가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쓸만할 것 같고요. 일단은 쓰는 걸로. 이 정도도 저한테는 아주 좋죠. 자, 다음 녀석 이백팔십사랑 삼백칠십일. 이게 확률이 더 높을 거거든요. 조, 아, 체력, 아, 기력이. 일단 얘는 알 낳는 애로 쓰겠습니다. 어? 레벨 보니까 된 것 같은데? 오케이. 이렇게 일단 완성종자. 아, 아씨. 이렇게 일단 완성종자 한 마리. 저런 게 이제 쌍둥이가 나왔으면 진짜 좋았는데. 일단 백십이에 삼백칠십일. 음, 이것도 확률 한 삼십 퍼센트, 삼십삼 퍼센트.
아, 딱 봐도 얘는 기력이랑 아, 체력이. 그냥 얘는 이따가 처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레벨 십짜리랑 한 건데 솔직히 이거는 거의 가망이 없다고 보시는 게 좋죠. 한 두 개 정도만 닮아도, 그것도 암컷으로 닮으면은 성공적인 겁니다. 삼백이십오. 체력 닮았을 것 같은데 이거? 오케이, 체력, 기력. 아, 이 정도면은 얘도 쓸만합니다. 얘도 사용하도록 할게요. 자, 마지막 하나. 와, 이거는 좀 암컷 무게랑 기력, 이게 만약에 암컷이었으면 쓸만했을 텐데 수컷이기 때문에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? 어디 갔지? 사라졌네? 역시 버그 갓갱. 자, 그러면은 지금 나온 녀석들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완성종자 그래도 한 마리 더 나왔으니까 그게 암컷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이 네 마리 키우고 내일 또 시간 되면은 경의 이름 바꾸기 완성종자. 얘를 보면은 아까 이백팔십삼이랑 삼백칠십일 해가지고 삼백칠십일이 나온 거, 이렇게 하면은 좋습니다. 마나가르마 애들도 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탯을 뽑아내는 게 관건이죠. 일단 마나가르마들이 다 크기를 기다리고, 웬만하면은 쟤네들끼리로 하고 싶어요. 색깔이 이쁘기 때문에. 저랩 걸로 하면 색깔이 겹쳐버려가지고 색이 그렇게 많이 이쁘지는 않습니다. 저는 노란색에 보라색도 이쁜 것 같아서 제 이상형은 저 노란색과 보라색 섞인 거. 일단 이 정도에도 감지덕지 해야죠. 자, 일단은 이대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
제발 하나만, 한두 마리라도 제발. 하... 어디로 갔니? 삼백구십팔? 일단 너, 너, 너. 일단은 한번 봐볼까? 만 이천, 삼천삼백. 하... 일단 차양. 아, 제발 한 마리, 암컷이라도 한 마리만 나온다. 오케이. 어, 어디로 갔어? 뭐야? 어, 여기 있다. 아, 아니 잠깐만, 얘가 아닌데? 얘는? 아, 진짜 공격력만 안 닮았어. 와, 나왔다 나왔다. 아니 저 밑에는 왜? 아니 왜 밑으로 내려가지? 아니 왜 각인이 또 안 돼? 와, 버그 미쳐버리겠네. 뒤지든지 말든지. 아니 기가 발은 또 뭐야 이거. 아, 이거 뿔도 노란색이었구나. 나쁘지 않구나. 자, 얘네들도 구십육 퍼센트, 구십칠 퍼센트, 구십칠 점 육 퍼센트. 알 좀 왕창 까놓고 쟤네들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거는 나중에 시간 싸움이고 기지만 안 들키면 베스트인 거고, 이렇게 키우다가 끝나면 내 복인 거고, 할 만큼 한 거 같다.